이동관 엄중조치 공언했지만 뉴스타파 제재할 방법 없었다. 경향신문 보도가 나왔어요. 자, 신학림 김만배 인터뷰 허위 조작이다. 방심위가 결론을 내렸어. 전례 없이 인터넷 언론 심의했는데, 강행했는데 제재할 방법이 없네. 욕 쳐먹으면서까지 강행했지만 직접 제재를 하지 못하고 서울시에 넘겨버렸습니다. 서울시에. 통신소위가 회의를 했는데 뉴스타파에 대해 삭제 또는 접속 차단 등의 시정 요구는 적절치 않다. 왜냐? 법적인 근거가 하나도 없으니까요. 관할 지자체 어디예요? 서울이죠. 서울. 신문법 위반사항 검토를 요청키로 했다. 서울도 없어. 안 하지. 오세훈 안 해요. 그러니까 방통위에서 할 수 있는 케이비에스, 제이티비씨, 와이티엔 인용한 데만 중징계하고 정작 뉴스타파는 제재하지 못한 겁니다. 이러니까 이게 뭐 하는 거냐고. 나라가 개판이지. 어? 진짜 못된 놈들. 방심위는 가짜뉴스를 근절하겠다는 명분으로 사상 처음으로 인터넷 언론 심의에 나섰지만 할 수 있는 게 없더라. 불법, 불법 이것들아, 불법. 어제 이런 일이 있었지. 윤석열 대구 가서 뭐라 그랬어? 가짜뉴스 추방운동이 우리의 인권과 민주정치를 확고하게 지켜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실패 이 새끼야. <laughs> 가짜뉴스 추방운동 실패 이씨. 뉴스타파 잡아먹으려고 어? 어거지를 쓰고 무리를 했는데 대통령 나와가지고 가짜뉴스 추방운동이 민주정치를 지켜줄 겁니다. 우리는 가짜뉴스 잡겠습니다. 실패. 이런 상황에서 민주당 이동관 탄핵 소추안 당론 발의 결정했습니다. 박수! 제가 방송을 정리를 하고 마무리를 하고 있는데 이게 속보가 딱 뜨네? 어? 이거 안 할까봐 조마조마했는데 당론 발의 했어. 민주당 그래 이거지 이거. 어? 이거야. 의원총회에서 이동관 탄핵 소추안 당론 결정. 누구 또 있냐? 손준성, 이정섭. 이정섭도 탄핵 소추안 발의. 이래 민주당 진작에 좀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물론 여기에는 한 명의 빌런이 남아있습니다. 김진표. <laughs> 이 인간이 막을 가능성이 있어. 걱정입니다. 자, 윤영덕 원내대변인이요. 이동관에 대해서 짧은 재임 기간 동안 너무나도 명백한 위법 행위들이 있었던 것으로 확인됐어요. 방통위 운영 관련 사전 언론 검열, 방심위의 독립적 운영을 저해한 행위, 그리고 케이비에스 사장 후보 추천 과정, 위법 불법 사항, 주요 탄핵 근거로 보도됐다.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그리고 내용이 좋았던 건 뭐냐? 이견이 없었다. 민주당에서 이동관 탄핵에 이견이 없었고 손준성과 이정섭 검사 탄핵에도 이견이 없었다.
나쁜 짓을 하면 반드시 처벌받거나 징계된다는 걸 보여줘야 한다. 검사들은 위법한 범죄 혐의나 비위가 있어도 제식구 감싸기로 제대로 징계 처분 안 받는 게 다반사다. 고발해도 수사도 제대로 진행하지 않는 상황이기에 국회가 위법한 범죄, 중대한 비위행위가 명백한 국무위원과 검사에 대해 탄핵하는 게 가능하다는 의견이 다수였다, 이 말입니다. 이러면 또 우리가 불만이 생기지. 아, 이것만으로도 좋은데 한동훈, 한동훈 탄핵 안 하는겨 민주당? 여러분들, 한동훈 탄핵카드는요, 쥐고 있는 게 좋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면 여기에 한동훈 탄핵까지 얹어버리면요, 이동관이 묻히고 손준성이 묻히고 이정섭이 묻혀요. 한동훈은요, 탄핵할 수 있어, 민주당이 할 거야, 만지작거리고 있어, 이럴 때 제일 위력적이야. 한동훈이 지금 계속 버럭버럭 하잖아. 탄핵하십시오. 자기가 또 자기 입으로 탄핵 얘기를 자꾸 꺼내? Thank you, 좋아. 윤석열이 하려면 하십시오. 탄핵 얘기 자기 입으로 또 꺼냈죠. 한동훈도 탄핵 얘기 자기가 꺼냈죠. 쥐고 있는 게 제일 강력합니다. 한동훈 탄핵은요, 단독으로 걸어야 돼요. 이렇게 여러 같이 할 때 같이 하면 다른 게 묻힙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한동훈 탄핵을 시켜야 되는데요, 한동훈이 총선에 못 나올 것 같아요. 저는. 지금 국민의힘에서도 중진들이 윤석열 들이받고 있잖아요. 한동훈이 뭐 선거를 지휘한다? 개소리입니다. 한동훈이 어디로 나오겠어요? 한동훈이 인기가 없어. 여론조사 봐봐. 인기가 없어요. 그래서 한동훈이 지금 나가리 되는 분위기거든요. 그러니까 한동훈 탄핵 안 한다고 막 민주당 비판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한동훈 탄핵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계속 하는 것. 그냥 쓱 뉘앙스만 깔아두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효과가 있거든요. 한동훈 탄핵은 타이밍을 잡아야 된다. 이거는 단독으로 한동훈만 딱 집어서 해야지 되니까 요건 타이밍 보는 게 맞고요. 요거는 좀 고도의 정치적인 감각이 좀 필요한 그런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동훈 탄핵은 너무 큰 건이기 때문에. 박근혜 탄핵도요, 결국은 타이밍이 무르익어서 뉴스가 터지고 본물 터지듯이 막 하면서 탄핵까지 우르르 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동훈 탄핵이 여기에 끼지 않은 것 가지고 쫄보놈들이다 막 이렇게 비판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다. 이게 어딥니까, 여러분. 네? 손준성하고 이정섭 걸었잖아. 자, 이정섭 건 게 저는 너무 좋은 게, 이정섭 탄핵을 한다고 하면 이거 이재명 수사 방탄하려고 이재명 수사하고 있는 검사 이거 탄핵하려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올 거란 말이지. 그것 때문에 역풍 분다고 민주당 내에서 반대가 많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정섭을 탄핵에 넣었다. 이건 역풍 무새들의 힘이 엄청나게 줄어들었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건 뭐다?
이재명 대표의 장악력이 점점 민주당에 세지고 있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한동훈 탄핵해야죠. 그게 정의니까. 정의를 실천하는 것, 이건 정치인들이 해야만 되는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한동훈 탄핵을 해야 되지만 타이밍을 좀 봅시다. 이번에 안 했다고 민주당 쫄보라고 막 욕하는 건 안 좋다. 이게 어딥니까? 이거 칭찬해줄 타이밍이야. 왜 한동훈을 못해? 이거 비판할 타이밍 아니라는 거예요. 네, 칭찬을 해줘야 이 사람들도 할 거 아닙니까? 자, 그리고 역풍 무새들이 있었잖아. 근데 이거 역풍 불어? 안 불 거란 말이에요. 역풍 안 부는구나. 이걸 자꾸 확인해야 한동훈 탄핵까지 갈 수 있는 거지. 너무 몰아세우지 말자고요. 이게 어딥니까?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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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주 흐뭇한 뉴스가 나왔다. 이럴 땐 칭찬을 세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민주당. 이렇게만 해주기만 하면 진짜 많은 사람들의 지지를 받을 수 있을 겁니다.